안녕하세요. Jayden정후예요. 이번 시간에는 색종이 두 장으로 만들 수 있는 사각큐브를 준비했어요. 와, 신기하네요. 봐봐요. 색이 달라요. 우와, 신기하다. 봐봐요. 색이 달라요. 봐요. 보세요. 색종이 두 장으로 접을 수 있는데 색이 이렇게 달라요. 근데 색이, 색이 네 색이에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봐봐요. 색이 네 개잖아요. 이거 이거 네 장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거 두 장 필요해요. 자를, 자를 필요도 있고 풀칠할 필요도 가위도 없어요. 근데 왜 색이 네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봐봐요. 네 가지인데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넷. 봐봐요. 네 종류잖아요. 색 중에 네 장 필요하죠. 맞아요? 아니잖아요. 두 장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되죠? 신기하네요. 이걸 분리할 수도 있어요. 봐봐요. 변신! 여기 지금 딱 분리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딱 끼워서 여기도 딱 끼워서 이렇게 합체할 수도 있어요. 지금 종이접기 바로 가볼까요? 고고! 준비물은 아까 설명했으니 자세한 내용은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준비물은 제가 댓글에 써놓을 거예요. 준비물 아까 잘 드셔야 돼요. 여기 색종이 두 장 해 모양을 제가 해놨어요. 먼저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색이 뒷장으로 가도록 하고요. 반접기 합니다. 이렇게 반접기를 하시고요. 이렇게 반접기를 똑바르게 똑바로 똑바르게 학, 학 이렇게 해줍니다. 하고 다시 펴주시고 가, 또 가운데 선에 맞춰 대문접기를 합니다. 학! 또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됐습니다. 데모 이제 전체를 펴주시고 가운데를 이렇게 반접기 하기 하고 펴주시고요. 그다음 이렇게 구십 도 돌려줘가지고 가운데 선에 맞춰 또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후시도 펴주고 펴줍니다. 가운데에 선을 아니고 여기를 가운데 선에 맞춰 이따가 다음 순서에 접을 거예요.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줍니다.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다음 여기도 똑같이 세모 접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펴줍니다. 그 다음 가, 가운데 선에 맞춰 세 개를 접어줄 건데 세 개, 세 개예요. 기억하세요. 네 개 다 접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네 개 다 접는 거 아니에요. 딱 세 개만 접을 거예요. 세 개. 기억하세요. 세 개, 오케이? 세 개, 딱 세 개. 알겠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오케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좋았어요. 그냥 가볼 거예요. 세 개만 딱 접고 전체 다 펴주고 아까 접었는데 여기선 가운데 이걸 그 또 접어줄 거예요. 하고 위로 올려주고 여기도 딱 접어주고 여기도 올려주고 이거 딱 접어주고 접어주고 하고 올려주고 이렇게 하면 됐어요. 근데요, 이거 그 다음 이걸 뒤집어줍니다. 아까 접었던 여기 세모선이 보일 거예요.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세 개의 세모선이 보일 거예요. 이걸 똑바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걸 여기를 여기 이제 이걸 딱 접어주시고요. 이제 어려집니다. Level up 하고 여기 선이 있습니다. 여기 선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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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줄 건데요. 이거 저도 어려웠어요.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펴가지고 이쪽을 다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러면 한 이렇게 되는데 이걸 다시 펴주시고요. 원래 모양 되돌아가기. 여기도 이 선에 따라서 이걸 접어주고 그 다음 이걸 접어줄 거예요. 하고 다시 원래 모양으로 되돌려주기. 그 다음에 여기를 아까 이렇게 접어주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걸 여기를 뒤쪽으로 이 세로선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는 앞쪽으로 여기는 뒤쪽으로 이렇게 할 건데 이게 제일 어려웁니다. 여기 중에서 이걸 뒤쪽으로 접, 아까 접은 여기랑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잠시만요. 저 고정해가지고 얘 세모가 고정했어요. 고정했을까? 어, 됐다. 여기를 이렇게 되었으면 여기를 여기 가운데 세모선을 딱 접어줄 거예요. 근데 아까 여기 접은 이 선 있잖아요. 이 선을 따라서 오므려 줄 건데요. 이 선을 따라서 이거 접은 선 따라서 이렇게 하고 여기를 뒤쪽으로 이렇게 하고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진짜 어려워요. 여기, 여기 선만 딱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고 그다음 바깥쪽은 여기 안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신기하죠? 배 모양이에요. 하하. 배 모양 접어주고 이 모양이 돼주고 이 모양을 이렇게 사각으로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이걸 이렇게 한번 이렇게 펴볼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접었잖아요. 이렇게 접어주고 이걸 안쪽으로 이렇게 딱 펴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걸 이렇게 안쪽으로 하면 이걸 이렇게 사각으로 입체로 만들어줍니다. 입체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네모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완성되면 이걸 이걸 뿌리 나는 것을 접어줄 건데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 표지선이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저거 화면 좀 이상하거든요. 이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걸 한 개 더 만들 거예요. 한 개 더, 한 개 더 영상 짧게 하려가지고 한 개 더 준비해 왔어요. 만들어 왔어요. 만들어 왔습니다. 만들어 온 거를 여기, 여기랑 합치시켜 줄 거예요. 여기 안에 보이면 이렇게. 잠시만요. 저처럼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틈이 보입니다. 얘가 더 길쭉한 거, 얘보다. 이 길쭉한 거를 여기에 벌려진 곳에 이렇게 끼워주고, 왼쪽도 여기가 끼워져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안쪽으로 끼워 넣어줍니다.
끼워 주기만 하면 이렇게 사각 큐브가 완성이 됩니다. 신기하죠? 봐봐요. 색이 네 종류예요. 하나, 둘, 셋, 넷. 봐봐요. <laughs> 신기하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세요. 이벤트는요, 댓글 천 개 되면 제가 얼굴을 공개한다는 사실입니다. <gasps> 저 얼굴 공개한다니 신기하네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